안녕하십니까. 한의학총강 육십 번째 시간입니다. 벌써 육십 번째네요. 저번 시간에는 상승관계에 대해서 다뤘죠. 그리고 상승관계에 의해서 보복관계로 이어지잖아요, 이게. 그래서 소위 승복관계에 대해서 조금 다뤄봤고, 오늘은 요 상모관계를 하고 이 상승 상모관계를 끝낼 거예요. 아시겠죠? 음, 저번 시간에 했던 상승관계라는 게 사실 어떻게 일어나죠? 영향력 차이가 너무 과해. 정상적인 상극관계에서 영향력 차이가 너무 과해서 일어나는 게 상승관계였다면, 상모관계는 오히려 주객이 전도되어 버리는 상황이에요. 뭔가 방향성 자체가, 상극관계의 방향성 자체가 바뀌는 느낌? 아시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일단은 한자를 조금 먼저 볼게요. 음, 요거 모욕하다 할 때 뭐죠? 어, 그리고 이게 모욕이라는 단어입니다. 잘 안 보이는데 이게 욕보다, 욕자. 그래서 모욕하다 할 때도 쓰고, 뭐 치욕, 굴욕 이런 거 있잖아요. 욕보다 욕자거든. 어쨌든 모욕이라는 거는. 그리고 요거는 다 아실 것 같긴 한데 돌이킬 반이거든. 근데 여기서는 조금 더 부드럽게 해석을 하자면 도이, 도리어, 오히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지. 아시겠죠? 그래서 보시면은 이 상모관계라는 것은 주객이 전도되어 버린 이상 상극관계를 얘기합니다. 즉 상극관계에는 뭐가 있어요? 주체가 있죠. 주체와 객체가 있잖아. 즉 상극을 가하는 주체가 있고 상극을 받는 객체가 있는데, 이 둘 간의 오행 간의 영향력 차이가 매우 심하게 역전되어 버린 거야. 즉 객체가 너무너무 강력해진 거지. 그러면 일단 생각할 때는 주체가 객체를 강력하게 제어를 하지 못하겠죠. 통제를 하지 못할 거 아니야. 그 상황을 떠나서 너무 강해지기 때문에 역으로 객체가 주체를 모욕하면서 제약하는 관계. 이 모욕감을 줬어라는 게 영화에서도 나오지만 약간 뭐랄까 하극상의 느낌이잖아요. 그죠? 원래 통제를 받던 사람이 상관을 이렇게 쳐버리는 그런 하극상 관계. 그래서 그 달콤한 인생에서도 이병헌이 그 김영철에게 한 것 때문에 김영철이 모욕감을 느꼈다고 하잖아요. 하극상의 느낌인 거지, 약간. 음, 그지? 그래서 원래 상이 주체고 하가 객체인데 상극관계에서 하극상을 해버리는 관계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서 모욕하는, 모욕하면서 제약하는 관계. 그래서 일명 도리어 반대쪽으로 모욕감을 준다.
혹은 역으로 반대 방향의 상극관계라고 부르기도 하는 거지. 그래서 반모, 반극, 반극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음. 그래서 이거는 이 주객 전도 유발 원인에 따라서 크게 다음에 두 가지 기전에 의해 발생돼요. 당연히 두 가지지. 뭐 상극의 객체가 너무 태과해졌어. 주체는 평한데. 아니면 역으로 상극의 주체가 너무 힘이 약해져. 객체는 평한데. 이 두 가지 중 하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다 어려운 내용은 아니야. 한번 이해하면. 그지? 그래서 보시면 쭉 읽어볼게요. 이거 계속 나왔던 거니까. 어떤 존재의 영향력이 과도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자신이 항상 고전했던 대상조차 이 틈을 타서 업신여기면서 덤벼들게 되는 거지. 하극상을 일으키는 거지. 음. 그리고 뭐야? 이거는 태과에 대해서 자세히 말해주는 거죠. 미지이지가 태과다. 즉 아직 존재, 도달하지 못, 말아야 할 존재가 일찍 도달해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상태를 태과라고 하는데, 이렇게 태과한 존재는 어떻게? 평소에 자신이 고전했, 고전했던, 이거 못하는 뺄게요. 고전했던 대상, 즉 대상에게도 치고받으려 하며 박하게 굴게 된다. 음, 아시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상극의 주체가 불급한 경우야. 즉 어떤 존재의 영향력이 미약하게 되면 자신이 항상 이겼던 대상조차 이 틈을 타서 별것 아닌 것처럼 업신여기게 된다. 가볍게 보게 된다 이거지. 예, 하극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즉 불급이라는 것은 이미 도달했어야 할 존재가 미처 도달하지 못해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한 상태라고 정의를 낼 수 있지. 지부지. 그지? 태과는 미지, 이지 이렇게 정의를 낼 수 있는 거지. 이렇게 불급한 존재에게는 평소에 자신이 이겨왔던 대상조차 자신을 무시하고 망령되이 행동하게 되는 겁니다. 결국 전부 다 주체가 너무 허약해서 생기냐, 객체가 너무 힘이 강해서 생기냐의 차이일 뿐 하극상의 방향성은 똑같죠. 이거를 상모관계라고 합니다. 음. 그럼 사례를 볼게요. 만약에 목이 심하게 태과하게 되면은 목을 극하던 거는 금이죠. 금극목이니까. 그래서 단순히 금이 목을 제약하지 못하는 수준에 그치지 않고 오히려 역으로 목이 금을 제약하는 거지. 즉 반극관계가 일어나는 거지. 그래서 목이 도, 오히려 뭐 금을 모욕해버리는 거야. 목, 반, 모금이 되는 거지. 역으로 목이 심하게 불급하게 되면 자신이 극했던, 자신이 통제했던 대상이 뭐예요? 목극토니까 토잖아. 단순히 목이 토를 제약하지 못한 수준에 그치지 않고 도리어 토가 어떻게 해버려? 목을, 토, 토가 목을 제약해버리는 토반 모목 상황이 발생하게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목이 태과했는데 이거는 금극목의 뭐 목은 객체였고, 여기서 불급해진 목은 목극토라는 상극관계의 주체로 작용을 한 거지. 그래서 결국 둘 다 목을 기반으로 일어나는 상모관계에 해당이 되는 거죠. 아시겠죠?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음. 그러면 이제 상승과 상모 간 관계를 마지막으로 오늘 강의를 마칠게요. 간단합니다, 오늘은. 음. 즉 상승과 상모는 공통적으로 상극관계의 두 오행 중 어느 한 오행의 강력한 상대적 태과 상태 유발, 상대적이야. 하나가 너무 불급하거나 하나가 너무 태과하거나, 즉 상대적이야. 요거를 근본 기전으로 삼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이 단일 오행이 주체인 상극관계에서는 상승이 일어나는 거야. 객체인 상극관계에서는 상모 현상이 동시에 발현되는 경향성을 띠게 되는 거지. 그럼 볼게요. 만약에 목이 태과하면 토를 너무 과하게 억누르겠지. 그러면 목승토가 일어나는 거야. 함께 목이 자신을 극하던 금에게 오히려 덤벼들겠지. 그러면 목이 오히려 목반모금 현상이 일어나겠지. 그래서 목이 태과함으로써 상승과 상모가 동시에 일어나는 거야. 아시겠죠? 그리고 목이 불급하면 어떻게 돼? 금에 의해 과도한 제약을 다 받아버리는 목허승, 금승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토가 목에게 덤벼드는 토반 모목 현상이 같이 일어나는 거야. 아시겠죠? 결국 이거야. 음. 어떤, 어떤 한 주체가 있으면 얘는 상극관계의 뭐 객체가 되기도 하고 상극관계의 주체가 되기도 하거든. 그지? 그래서 만약에 얘가 너무 과해졌어. 그럼 금을 오히려, 금에게 오히려 하극상을 일으키겠지? 그리고 얘는 토는 너무 억눌러 버리겠지. 그래서 상모, 상승이 일어나고, 이거는 토, 목의 태과로 인한 거. 만약에 목에 불급해지면 어떻겠어? 금이 목을 너무 과하게 억누르겠지. 그지? 여기서 상승. 그리고 목이 허해지면 토가 오히려 목을 업신여기면서 하극상을 일으키겠지. 상모. 그래서 목이 태과하냐 불급하냐에 따라서 지금 요거는 뭐였어요? 상승이고 요거는 상모였지.
상승 상모 받는 객체가 바뀌지. 그지? 예. 요 말입니다. 요거는. 음, 아시겠죠? 그래서 상승과 상모는 결국은 일반적인 상극관계에서 어떤 영향력 차이가 너무 크게 벌어짐으로써 나타나기 때문에 사실상 동시에 양방향으로 일어날 수 있다는 게 상승과 상모 간 관계의 핵심입니다. 아시겠죠? 오늘은 상승 상모 관계를 이걸로 마치고 다음 시간부터는 드디어 오행학설의 응용 파트로 들어가서 거의 오행학설 막바지로 갑니다. 음, 막바지라고 하지만 여기가 조금 많고 많지만은 그래도 조금 구체적인 사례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재미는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 요 상모관계 설명으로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